아, 네. 어떻게 보면 너무 어렵고 큰 질문일 수 있는데 간단히 정리하면 형법은 범죄와 형벌을 규정하고 있는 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가 B를 죽였다, 살해했다고 하면 이 행위가 범죄인지 여부를 먼저 가립니다. 여기서 범죄는 형법에서 말하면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책임 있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위가 형법상 범죄다라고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이 범죄 행위에 대하여 얼마만큼의 형벌을 어떻게 부과할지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사형일지, 무기징역형일지, 유기징역형일지, 유기징역이라면 몇 년까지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합니다. 아, 이 질문 역시 어렵네요. <laughs> 형법은 다른 법보다 특히 한 국가 내의 고유한 특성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어서 비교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비교라는 것이 말 그대로 어느 정도 유사한 기반을 갖추어야지 그 안에서 무엇이 같고 다른지 여부를 따져볼 수가 있는데 이 전제조차 없다면 사실 그야말로 비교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흥미로운 것은 비교형법이 자국의 형법을 비판하고자 하는 이제 개혁적인 시도에서 출발했다는 거죠. 어, 계몽주의 시대 이후로 개인의 자율이 중요해지면서 국가의 처벌권이 자율적인 시민에게 위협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 이럴 때 국가 처벌의 정당성을 규명하고 그리고 이, 이에 대한 이제 대안을 찾기 시작했는데 이 과정에서 어, 다른 나라의 국가의 형법에 눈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비교형법이 발달을 했습니다. 물론 국가 간의 형법 비교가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이 형법 비교의 목적을 무엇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비교 내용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원에서 수행한 연구는 형법 비교가 사후에 형법 관련 입법과 개정에서 그리고 이제 법원 재판의 해석에서 참조가 되길 바라면서 주요 외국의 범죄, 어, 그러니까 각 개별 국가의 범죄가 어떻게 성립하는지부터 비교를 했습니다. 다행히 범죄의 성립 요건은 각 국가의 형법 규정의 큰 틀이 크게 다르지 않아서 어, 통일되게 큰 틀을 통일, 어, 확정 짓고 그 동일한 큰 목차 안에서 같은 것은 같은 세부의 틀로 그리고 다른 것은 다른 세부의 틀로 비교를 했습니다. 아, 네. 우선 이제 비교 형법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눕니다. 형사실체법, 형사절차법, 그리고 형사제재와 집행의 영역을 다루는데 특히 이제 형사실체법에서 형사책임의 문제와 각 개별 범죄를 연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형사책임은 독일이나 일본과 같은 대륙법계의 형법과 그리고 영국이나 미국과 같은 영미법계의 형법이 다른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른 구조가 비교법적인 분석에서 큰 장애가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양 구조의 차이가 양립할 수 있는 대응짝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미법계의 국가에서 형사책임은 정당화 사유가 없고 면책 사유가 없는 행위를 말하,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행위는 주관적인 측면과 객관적 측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이제 범죄 구조가 대륙법계의 형사 책임에서도 상응하는데, 뭐 정당화 사유는 위법성 조각 사유로, 면책 사유는 책임 조각 사유로, 그리고 행위는 주관적 구성 요건과 객관적 구성 요건으로 비교가 가능합니다. 물론 몇 가지 차이는 존재합니다. 어, 영미법계 형법은 연구의 수준에서 개념과 분류에 큰 중요성을 부여하지 않고 경우에 따라 편의적인 틀을, 분석 틀을 어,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영미법계 형법은 어, 대륙법계 형법이 형사 책임을 귀속시키기 위한 조건으로 범죄 체계를 언급하는데, 영미법계 형법은 행위와 항변 사유로 명확하게 이분화시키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행위와 항변 사유 아, 중에서 항변 사유는 정당화 사유와 면제 사유를 얘기를 하는데, 이런 항변 사유들은 영미법에서 실체법보다는 절차법이 우위를 차지해 왔음을 이제 반영하기도 합니다.